안녕하세요. 365 바로경매입니다. 자, 경기도 화성 장안면에 있는 장안면 수촌리에 있는 공장입니다, 여러분. 이 사건 2024 타경에 1470번 사건이고요. 요 도로 지분까지 포함해 가지고 토지 면적이 1650평, 그리고 건물이 426평입니다. 도로 지분을 포함한 겁니다. 이거는 전체 도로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한 거고요. 요 지분까지 하면은 정확하게 1651평입니다. 이 감정평가는 2024년 한 12월 10일경 전후에 평가된 금액이겠네요. 48억으로 평가되었고 한번 유찰되었습니다. 최저가 이제 70% 선에서 33억 6천이거든요. 자, 이런 거 토지하고 건물하고 평가 금액 자체를 조금 보도록 할게요. 일단 뭐 가장 중요한 게 입지 위치니까요. 장안면 수촌리가 어디인지를 이제 잘 보셔야죠. 장안 일반 공업단지 바로 옆쪽에 있으면서요. 전체적인 큰 틀을 보면은 여기 서해안고속도로입니다. 서해안고속도로고, 그리고 요거는 그 어디죠? 아이고, 평택으로 내려가는 고속도로예요. 인천 월곶에서 평택으로 내려가는 고속도로고, 요게 서해안고속도로입니다. 서해안고속도로 화성 발안 IC, 화성 향남에 있는 데가 화성시청 있는 데가 어디죠? 화성시청은 향남이 아니고 어디입니까? 아, 요 남양 쪽이 시청이고요. 시청에서는 남단 평택 쪽으로 가다 보면 화성 우정, 저기 우정산업단지 쪽에 여기 제가 호곡산업단지에 있는 공장 최근에 내가 영상 하나 공장 영상 하나 만들어 드렸죠. 그리고 여기는 평택 시흥간 고속도로 주암 IC 이용할 수도 있고, 그리고 서해안고속도로 발안 IC로 나와가지고 장안 일반 산업단지 옆쪽에 있는 공장 부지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이고 주변에 보시다시피 공장들 이렇게 갖춰져 있거든요. 큰 틀에서는 이렇게 진행이 들어오고, 진입도로가 요게 진입도로입니다. 아, 이 road view가 안 되네. road view는 다른 지도를 가지고 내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일단 큰 틀의 그림은 지도는 위치는 보셨고요. 단지 공장 사진을 좀 보시다. 이 건물이 2022년도에 지어진 겁니다. 건물은 2022년도에 지어졌고, 지금 이게 에어컨 실외기거든요. 에어컨 실외기 같은데, 이게 보니까 자, 안에 내부를 보면은 좀 우리 사업하시는 사장님들은 좀 아실 겁니다. 일본은 지금 비어 있고, 일본은 지금 공장 가동을 하고 있습니다. 공장 가동을 하고 있고, 아, 이 내부 사진이 안 나오는구나. 내부에 기계기구 목록에 대한 사진이 제대로 지금 안 나오는데, 일본은 지금 공장을 가동하고 있고, 일본은 지금 뭐 비어 있는 것 같지만 그래도 이 명도 절차는 반드시 밟아줘야 됩니다. 밟아줘야 되는 사진을 보이고, 예. 이게 자, 여기 토지 용도를 보시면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이면서도 성장관리계획구역이거든요. 공장 인허가 업종 변경에 대한 부분, 이거 관할 관청 가가지고 확인 정말 잘해야 됩니다. 요새 이거 많이 까다로워졌어요. 여러분들 공장, 우리 사장님들 그 지금 영위하고 계신 공장 코드 넘버 있지 않습니까? 5자리요. 그 코드 넘버 자리를 가지고 이거 인허가에 대한 부분을 잘 짚어야 되거든요. 저희가 이제 저는 서초동 법무법인 해성의 부동산 경매 사무자인 거, 저는 실무를 하는 사람 아닙니까? 여러분들한테 사건을 수임을 받아가지고 공장 같은 경우는 특히나 코드 넘버 가지고 관할 관청을 다 돕니다. 다 돌면서 인허가에 대한 부분, 업종 변경에 대한 부분, 그런 부분 사전에 체크 잘 하는 게 그게 제일 첫 번째입니다. 공장에 있어서는요. 그렇게 하고 이제 진입로 쪽인 부분에 있어서 도로에 어차피 여기도 사진상 봤었을 때는 정해가 되게 그 공장 부지로서 조성이 된 거기 때문에 진입로적인 부분 때문에 뭐 싸움이 있거나 분쟁의 다툼이 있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토지는 총 4개 필지고요. 도로지분 포함해 가지고요. 감정평가된 금액이 34억 6천입니다. 34억 6천이고 건물이 2022년도에 사용승인이 떨어졌어요. 지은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아까 건물이 보니까 426평이었죠. 그죠? 일반 철골 쪽 건물 1, 2, 3, 4, 그러니까 큰 건물로 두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큰 건물 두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426평이니까 평가금액은 뭐 13억 평가됐지만 건물번에 대한 평가금액이 사실 너무 좀 많이 잡혔죠. 그죠? 평당 150만 원 정도 잡으면 거의 맞을 겁니다. 그러면 한 6억 정도 되겠죠. 그죠? 건물분 한 6억, 토지분 34억 하면은 40억 정도가 조성원가다. 근데 토지에 대한 부분을 공장 경매하면서 이거 온 돈 주고 다 사지는 않죠. 이거 합치면 40억인데 뭐 기계기구는 아예 없다. 그죠? 기계기구는 아예 포함된 것 자체가 없어요. 그러면 40억 정도가 객관적인 평가 금액이다. 거기서 좀 유찰되었으니까 토지에 약 한 3분의 2 정도 가격, 그리고 건물의 잔존가치 형태의 지금 가격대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번 차에는 아마 용도 목적에 맞는 분이 있으시면은 거의 뭐 낙찰이 될 겁니다. 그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고요.
공장은 좀 많이 만져보고 거래를 해본 사람이 할 수 있습니다. 임차인은 한 분 계십니다. 있는데 말소 기준권리가 2022년도에 지어졌으니까 건물에 대한 근저당 2022년도 이후에 세입 전입자가 있습니다. 이 임차인복에서 지금 현재 영업행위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명도 대상입니다. 이 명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제 이거 명도하는 게 공장 명도하는 것 자체가 이제 뭐 경험이고 많은 분을 좀 해본 사람만이 좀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지금 뭐 채권 최고액이 38억이네요. 야, 이거 금고 하나 채권만 딱 가지고 있는데 결국은 사업 정리가 안 됐던 모양입니다. 38억이니까 예, 뭐 깔끔하게 정리가 되겠네요. 예. 그렇게 정리가 될 거로 보이고, 예. 자, 이거 뭐 다른 거 없어요. 제일 뭐 중요한 게 공장은 위치고, 요 건물 용도 목적에 있어서 내가 원하는 업종 코드가 이 용도에 맞아야 돼요. 어디로 가나. 토지행 확인을 어디 갔나. 예, 토지행 계획 확인을 보시면요. 공장 용지 개별 공시지가는 평당 한 100만원 정도 잡혀 있네요. 개별 공시지가에. 자, 계획관리지역이면서 성장관리계획구역입니다. 요 성장관리계획구역이 이게 이제 그 뭡니까? 조금 예전에는 계획관리지역이면 공장 업종에 대한 부분에 크게 지장을 안 받고 허가가 다 나고 했는데, 이제 뭐죠, 이거 수도라든지 폐수 처리에 대한 그런 부분들이 좀 강화가 되면서 어떠한 특정 오염물질을 배출하는 공장들은 허가가 안 납니다. 업종 변경도 안 됩니다. 이제 그런 부분들을 관청에서 확인을 잘 해야 되는 겁니다. 이거는 구거다, 그죠? 구건대 현황은 도로로 쓰고 있는데 지분으로 가지고 있는 모양입니다. 그러면은 이게 지목의 대지는 아니고 구거로 되어 있네요. 구거이면서 현황 도로고 지분을 가지고 있고 포장도로로 되어 있으면 건축물에 대한 허가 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었죠. 그러니까 2022년도에 공장을 지었고, 이게 뭐 예를 들어서 뭐 지분을 정확하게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게 뭐 공장 뭐 진입로가 폐쇄가 된다든지 진입로 때문에 다툼이 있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은 이제 현장 가서 조사를 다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도면만 보는 거하고는 또 완전히 다릅니다. 그런 부분을 현장 가서 조사를 하는 겁니다. 제가 뭐 부동산 23년 하고 경매를 지금 17년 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고 있으면서 사실은 뭐 주거용 아파트나 이런 것들은 요새 뭐 워낙에 뭐 핫하니까 저도 뭐 아파트 영상 이런 거는 꾸준히 올려드리면서 손님들 뭐 도움 필요하신 분들 수임 받아서 처리를 해주는데, 원래 제 전공은 공장입니다. 여러분. 공장 창고, 수도권 공장 창고 이런 게 제가 그 저희 변호사 사무실에서 제가 사무장으로서 제가 주로 하는 일이고요.
그래도 요즘 생각보다 공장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조금 덩치 크고 정말 괜찮아 보이는 공장들이 그렇게 참 불경기라고 하는데 공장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과거 예전에 2013, 4년도, 4, 5년도 당시에, 그때 당시에 공장에 나오던 매물에 비하면 오히려 공장 매물이 더 작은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 이거 사업하시는 우리 사장님들 개인적으로 뭐 준비하셔가지고 낙찰받고 명도하고 뭐 대출관계 이런 부분들 다 준비하시기가 사실 좀 벅차고 바쁘신 부분이 없잖아 있죠. 이제 그런 분들께서 깔끔하게 수임 맡겨주시면 수임계약 맺어 가지고 인허가부터 해서 사장이 가지고 있는 업종 코드를 가지고 인허가 검토하고 진입로적인 부분, 그리고 낙찰받고 명도 깔끔하게 처리해 가지고 사장님들 사업할 수 있도록 그런 부분을 도와주는 게 제가 하는 사무장으로서 제가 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사건 수임이 필요하신 분은 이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공장이니까 제가 별다른 이야기는 하지 않을게요. 뭐 어차피 사업하시는 분들은 너무 잘 아십니다. 이미 뭐 너무 잘 아시는 분들이시니까, 이 내용 관계가 맞고 이 지역에 있는 공장이 나한테 맞겠다 싶은 분들이 계시면 그래도 가격적인 메리트가 이제 토지 가격의 약 한 3분의 2 정도 가격으로 매입이 가능한 공장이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수임받아서 처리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화성 장안면 수촌리에 있는 공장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